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어제는 아우디 프로모션을 했습니다. 어제 반응이 정말 폭발적이었습니다. 오늘은 벤츠 시월 프로모션을 제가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댓글을 보면 이 벤츠라 하지 않고 왜 벤츠냐, 뭐 플러스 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 허프로의 이건 컨셉입니다. 뭐 유머도 보시면 뭐 유행되는 언어가 있듯이 허프로 역시 그래서 조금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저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시월 달에 벤츠 프로모션은 한마디로 딱 표현한다면 바로 난공불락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정말 이 어떻게 이걸 무너뜨려야 되는데, 이 벤츠의 그런 브랜드 이 가치가 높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벤츠도 지금 소비자의 눈치를 보고 소비자도 역시 벤츠 프로모션에 대해서 눈치를 보고 이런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십 년 각자와 이십일 년 각자가 나눠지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십 년 각자는 지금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구매 시점이고요. 이십일 년 각자는 뭐냐면 시월 일일서부터는 사람으로 따지면 주민번호가 바뀌듯이 이십일 년 각자가 돼서 나옵니다. 표기가. 하지만 이십일 년 각자라고 해서 더 좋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뭐 중고차 가격을 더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십이월 뭐 삼십일 날 차를 샀는데 이십일 각자 가지고 뭐 이십일 년 일월에 등록을 했다. 그렇게 되면 중고차에 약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현재는 이십일 년 각자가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년 각자는 차를 조금 기다리시는 것이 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허프로가 이 난공불락, 이걸 어떻게 이 요새를 무너뜨릴 수 있는지 시청자분들에게 오늘 낱낱이 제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잘 귀 기울여 들으시고, 그리고 지금은 벤츠 제가 시월 프로모션 일 차 프로모션입니다. 이십 일 이후에 곧 요새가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그때 제가 이십 일 이후에 한 번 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벤츠 시월 프로모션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청자분들이 궁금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 카카오토는 현금, 할부, 리스, 장기 렌트 모두 판매를 하는 회사라고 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물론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판매를 하고 저는 뒤에서 서포트, 서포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벤츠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것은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됩니다. 엠오유 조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엠오유 조건, 벤츠에. 벤츠 엠오유 조건은 뭐냐? 바로 벤츠 코리아와 엠오유, 그러니까 체결이 된 대기업, 이런 대기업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대기업에 다니는 그 직원이 차를 구매를 하신다면 기본 할인, 공식 할인 받으시고 추가적으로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할인을 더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법인 플랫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법인 플랫은 뭐냐면 기존의 A 차량을 구매한 후 추가 동년, 그러니까 같은 연도에 B 차량을 구매할 경우 B 차량에 대해서 십일 퍼센트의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달에 두 대를 동시에 출고를 하신다면 양쪽 다 십일 퍼센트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trade-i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trade-in은 뭐냐? 내가 가지고 있는 차를 벤츠 중고 사업부에 넘기게 될 때 그때 추가적으로 이 캐시백을 받는 금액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C클래스하고 E클래스 같은 경우는 trade-in을 하시게 된다면 이 삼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벤츠 차를 가졌을 때요. 그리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오육공이입니다. 오육공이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 경우는 천만 원이 추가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오육공을 제외한 S클래스는 이백만 원씩 추가가 되고, 그리고 천 씨씨 이상 타사 브랜드의 차는 C클래스는 삼백만 원, E클래스는 이백만 원 추가 할인이 되는데 E클래스는 신형은 빠지게 됩니다. 요거 잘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벤츠 A클래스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 해치백입니다. 삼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이백오십만 원 할인 플러스 삼 종 세트, 여기에 컴팩트 패키지라고 삼 년 소모품 쿠폰 백십만 원 상당이 됩니다. 이걸 드리고 또 여기에 플러스 평생 엔진 오일권이 나가게 되겠습니다. 실구매가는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칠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알려드리는데 현금이나 타사를 이용하시면 할인은 축소됩니다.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천만 원만 할부를 하시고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그냥 일시납으로 갚아버리세요. 이게 바로 또 판매 팁 아니겠습니까? 자, 에이 이이공 세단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이백오십에 뭐 평생 엔진 오일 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오공 포매틱 세단 삼백사십에 삼 종 세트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씨엘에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엘에이 같은 경우는 뭐 이거 차가 이 계약을 하시면 한 육 개월 이상 걸리는 그런 초인기 차종입니다. 현재 프로모션은 나와 있지만 그저 참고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차종 같은 경우는 뭐 빨리 줘라, 프리미엄을 더 줄 테니 하는 차종입니다. 자, 벤츠 지엘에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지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이 모델 상당히 인기 있지요. 차량 가격 오천구백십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 할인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오 종 세트만 해도 한 백여만 원 가기 때문에 이 사백오십에서 오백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구매가는 오천오백십만 원, 할인 시세율은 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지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엘비는 현재 계약하시면 한 두세 달 이상을 보셔야 되는데 현재 프로모션은 뭐 백만 원 이렇게 뭐 걸려 있습니다. 근데 뭐 백에서 뭐 한 이백 정도 될 것 같은데 요것도 출고 기준입니다. 차량이. 수입차는 프로모션이 출고 기준이기 때문에 제가 시크릿 할인 플러스 오 종 세트를 해놨습니다. 아시겠지만 허프로는 그때 출고하실 때 프로모션보다 제가 적게 해드린다면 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로 허프로가 자신이 있습니다. 자, 벤츠 C클래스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C클래스는 거의 전 트림이 완판이 됐습니다. 지금 끝물입니다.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입니다. 씨 삼백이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육천구백입니다. 참 저는 이 육천구백 주고 이 모델을 구매를 해야 할까 한번 또 생각이 드네요. 요거 할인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인데 조금 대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씨 삼백이 같은 경우는 이 차량 가격 가지고 이걸 살 이유가 없죠. 차라리 좀 돈을 더 보태서 E클래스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이엠지 모델이 좀 남아 있습니다. 에이엠지 모델은 팔천육백육십만 원인데 칠백만 원 할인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에이엠지 같은 경우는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구매 시점입니다. 자, 벤츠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벤츠 E클래스 신형입니다. 이십일 년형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죠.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이삼오공 에이엠지 라인하고 이이공 디젤 모델이 지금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이오공이 이제 뒤따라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할인은 현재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대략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할인 플러스 오 종 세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제 생각에는 E클래스를 구매하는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오공 같은 경우는 육천사백오십인데 이 모델은 계약을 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이 모델이 기본형인데 여기에 반자율 주행하고 와이드 스크린 있죠. 예전에 와이드 스크린이 아니라 반씩 이렇게 잘려 있었지 않습니까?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엠비유엑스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건 빨리 이오공 모델은 선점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하고 이 가솔린 모델은 제가 봤을 때 지금 눈치를 어마어마하게 보고 있습니다. 소비자 눈치를요. 소비자들이 계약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분명히 할인을 더 해주게 돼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십 일 이후에 영상을 한번 더 찍을 테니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그리고 벤츠 E클래스 이 구형입니다. 이거는 빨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이삼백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하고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만이 아주 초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할인을 보시면 칠백에서 칠백만 원, 뭐 천에서 천백만 원, 그리고 법인 구매 시에는 이 사오공 같은 경우는 추가 육 퍼센트 할인을 또 해줍니다. 거기다 무이자 가능하고요. warranty는 자그마치 오 년에 십오만 킬로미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삼백이나 이사오공 포매틱은 지금 바로 구매 시점입니다. 자, 그리고 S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위 추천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S클래스는 지금 현재 이 뭐 회장님들이 타는 차라 거의 뭐 얼마 할인 뭐 이런 거 잘 얘기 안 하시더라고요. 그게 진정한 S클래스의 그 남자 아닌가 싶습니다. 이 모델은 현재 절찬 사전 계약 중이며 현재 계약하시면 내년 상반기에 받으실 수 있고 허프로가 로켓 출고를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S클래스 구형입니다. S클래스 구형은 에스 삼오공디는 천에서 천백만 원 플러스 칠 종 세트입니다. 칠 종 세트. 칠 종 세트 백오십만 원 가량 됩니다. 실구매가는 일억 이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할인 시세율은 구 점 이 퍼센트고 여기 보시면 쭉 보시면 오육공이 long body 모델입니다. 일억 구천구백사십만 원인데 천오백에서 천칠백만 원 플러스 칠 종 세트입니다. warranty가 자그마치 오 년에 십오만 킬로 되는데 이 모델 추가 할인 넣겠습니다. 그리고 에스 오육공 포매틱 long body 천오백에서 천칠백오십만 원 플러스 칠 종 세트. 법인 구매 시에는 추가 삼 퍼센트 할인이 더 되고 warranty가 오 년에 십오만 킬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나머지 차량들은 이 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신형을 가든지 아니면 가성비 있게 구형을 가든지, 구형은 지금 바로 구매 시점입니다. 다음으로는 벤츠 씨엘에스입니다. 씨엘에스. 씨엘에스 삼백 디 에이엠지 라인, 그러니까 디젤 모델이죠. 팔천칠백칠십만 원. 이 모델은 현재 앞으로 올해는 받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내년으로 이제 넘어가야 될 것 같고, 일단 계약 대기를 하셔야 되고, 씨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AMG 라인 이쪽으로 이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씨엘에스 오십삼 에이엠지 이 모델 허프로가 리스로 하신다면 바로 드릴 수 있습니다. 요 조금만 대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 카카오토에서 실시하는 특별 제로플랜 리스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특별 제로플랜 리스는 야 진짜 해도 너무 대기업에서 저를 따라합니다. 내 걸 뺏어가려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이 제로플랜 리스는 마진을 최소화했습니다. 이 방이다매로 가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뭐 티비 홈쇼핑이라든지 이런 데 보시게 되면 엄청 싸게 나와 있습니다. 막 어, 너무 싸 이거. 밑에 보면 요만하게 콩알로요. 선수금 사십 퍼센트, 사십팔 개월 뭐 이렇게. 야, 눈 감고 아웅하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그냥 미끼 상품으로 내놓더라고요. 정말 그렇게 장사하면 안 됩니다, 대기업들이. 자, 저는 월 납입금과 차량 금액 정확히 기재했습니다. 초기 비용은 완전 영 원입니다. 왜 영 원이냐? 등록비 취득세가 월 납입금 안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개인 법인 사업자, 그 다음에 고소득자는 이 제로플랜 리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비용 처리, 그러니까 세무 처리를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차계부 쓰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육십 개월 이후에는 어떻게 돼요? 인수 반납 모두 가능합니다. 이 상품은 허프로가 특별히 만든 상품이기 때문에 가격 또한 아주 좋습니다. 일반인들도 뭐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 이이공 보겠습니다. 사십구만 육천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E클래스 이오공 칠십구만 구천이백 원이면 끝입니다. 근데 이 모델은 이십 년식 모델입니다. 이십일 년식 페이스리프트된 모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오르겠죠. 그거 제가 조금 이따 지금 방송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 귀한 차종 제가 모아 모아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엘씨 삼백 디젤 그리고 삼백이 허프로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십칠만 원 남아 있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 백칠십육만 원이면 끝입니다. 최고의 차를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모델입니다. 월 칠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강력 추천합니다. 서울 경기 지역에서 하시면 평생 엔진 오일 무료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엘에스 오팔공 허프로가 또 갖고 있습니다. 에이엠지 지티 포도사도 허프로가 갖고 있습니다. 리스로 하시면 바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사십팔만 원, 삼이공 지티 육십일만 원입니다. 너무 가격 좋습니다. 그리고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엑스 세븐 뭐 삼 개월에서 일 년 기다려야 되죠. 허프로가 색상만 맞는다면 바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단 리스나 장기 렌트 같은 경우입니다. 오이공아이 칠십구만 팔천 원인데 이거 구형입니다. 신형은 조금 올라갈 것 같고요. 아우디 에이식스 진짜 좋습니다. 칠십팔만 원이면 끝입니다. 에이식스가 큐쓰리 육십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포르쉐 카이엔, 뭐 카이엔 쿠페, 하이브리드, 카이엔 터보, 뭐 박스터, 타이칸, 그리고 랜드로버의 디펜더, 이런 차종, 귀한 차종들 있죠. 참 받기 어려운 차종, 지바겐 이런 것들. 리스로 하시면 허프로가 한 달 안에 로켓 출고를 분명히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포드 익스플로러 팔십이만 원입니다. 이 상품은 허프로가 굉장히 많은 공을 들인 그런 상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왜 나와 있지 않는 모델도 전부 가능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허프로가 명품 견적을 보내드릴 겁니다. 벤츠 에스유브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지엘이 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이 이 삼백 디 포매틱입니다. 구천이백칠십만 원이죠. 자, 삼백칠십만 원 할인 플러스 육 종 세트입니다. 실구매가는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나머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엘씨입니다. 지엘씨. 지엘씨 삼백 가솔린 모델은 올해는 안 나올 것으로 이 허프로는 예상을 합니다. 현재 지엘씨 삼백이 그리고 지엘씨 삼백이 쿠페 이 모델하고 그 다음에 지엘씨 이이공 디 포매틱 이 모델만이 현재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프로모션은 뭐 이백오십에서 삼백 이 프로모션 이렇게 써 있는데 이 프로모션은 그저 참고만 하십시오. 왜 그러냐면 벤츠는 딜러사들끼리 막 싸워야 되는데 요즘에 싸우질 않네요. 얘네들이 좀 화해를 했는지 조금 싸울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자고요. 자, 그리고 벤츠 지엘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엘에스 사백 디하고 오팔공, 사백이십 할인, 사백구십 할인. 이 모델 리스로 하시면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벤츠 에이엠지 지티입니다. 투도어하고 포도어죠. 이 모델도 이 상당히 구하기 어려운 모델입니다. 허프로가 바로 이 차 한 달 안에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리스입니다. 그리고 바로 벤츠의 이 지바겐입니다. 이 지바겐은 보통 뭐 한 일 년 기다려야 됩니다. 이 지바겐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할인을 논한다면 이 차를 탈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차는 정말 멋진 남자, 돈이 있는 사람이 이걸 구매를 하시거든요. 거의 세컨카로 이 한 대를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지금 나와 있지만 프로모션은 유동적으로 움직입니다. 자, 벤츠의 전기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전기차는 이큐씨 사백. 자, 보시면 육백삼십에서 칠백삼십, 사백오십에서 오백오십까지 이어지고 있으며 할인율은 팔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인데 이 벤츠 전기차는 조금 지켜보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벤츠 시월 프로모션을 허프로가 알려드렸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 년 각자는 하시고 이십일 각자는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허프로가 시월 이십일 이후에 추가 방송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